정상 개별원가 계산 절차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초에 우리 예정 배부율을 산출합니다. 예정 배부율은 우리 제조간접비 전체 예산을 알 수 있겠죠. 여기에 예정 조업도 또는 기준 조업도를 우리 나누시면 예정 배부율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기준 조업도 이렇게 있죠. 즉 조업도 생산량으로 생각하시면 해요. 올해 10,000개를 생산한다. 그러면 우리 예정 조업도, 기준 조업도는 10,000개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중에 실제 조업도에 따라서 배부합니다. 즉 어떻습니까? 예정 배부액은 여기에 실제 조업도 곱하기 우리 기초에 산정된 예정 배부율로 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제조간접비가 나중에 집계되겠죠. 실제 발생액을 집계하면 당연히 예정 배부액하고 실제 발생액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배부 차이를 집계하고 어떻습니까? 마지막에 기말에 결국 예정 배부액은 추정해서 배부한 거죠. 이러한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를 조정하는 게 우리 정상 개별원가 계산이 되는 겁니다.